더배움 합격의 공식 약속의 이름 최승권입니다. 아, 수치스러운 역사죠. 아관파천. 그러나 어, 이 나라를 또 구해야 되겠다. 애국지사들이 또 어, 우리나라 역사에서 정말 위대한 그런 단체를 만들었습니다. 독립협회 그리고 대한제국까지 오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재 음, 팔십일 쪽에 나와 있는 내용들 주목해 주시고요. 자, 우선 이 아관파천은 천팔백구십육 년 이월부터 천팔백구십칠 년까지 고종이 처소를 러시아 공사관으로 옮긴 것을 말한다. 여러분, 러시아 공사관, 그래서 아관이죠. 자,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러시아의 입김이 세겠죠. 러시아의 간섭이 심화되고요. 열강의 이권 침탈. 야, 어? 조선이라는 나라가 말이야, 러시아 공사관으로 말이야, 임금이 어? 걸리 도망을 갔대. 야, 뭐 주인 없는 나라가 돼버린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열강의 이권 침탈. 어, 대표적인 것이 뭐 미국 같은 경우 금광 채굴권이 있었죠. 그래서 여기서 웃지 못할 노다지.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제 이 금광에 몰려들다 보니까 어, 오지 말아라, no touch. 이것을, 야, 미국 애들은 이거를 no touch를 노다지로 이렇게 알게 됐던, 웃지 못할, 예, 크게 웃을 수 없는 이제 아관파천에 있는 그런 모습을 얘기하는 것이고요. 자, 이러다 보니까 어, 우리나라가 음, 아관파천 당시에 일권 침탈이 심해지게 되면서 우리의 어떤 경제 이권을 지키고자 했던 그런 운동들이 많이 일어나게 됩니다. 어, 나중에 공부하겠습니다만 뭐, 어, 보안에 의해 일본의 황무지 개척 반대 운동, 그 다음에 황국중앙총상회 상권수호 운동, 그 우리나라 이제 그 시전상인들이 중심이 돼가지고요, 상권수호 운동을 하고자 했던 그런 운동들, 그 다음에 독립협회에서 경제자주권 수호 운동, 또 그 다음에 국채보상 운동, 여러 가지 이게 운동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자, 아관파천을 조금 더 이제 자세하게 한번 공부를 한번 해본다면, 삼국 간섭 이후에 친러 정책을 실시하게 되면서 일본 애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을미사변을 일으켜서 명성황후를 시해를 했죠. 그래서 신변의 안전을 위해서 어, 고종이 러시아 공사관으로 처소를 옮긴 사건을 우리가 아관파천이라고 하는데, 이 아관파천 이전에 춘생문 사건이라는 게 있어요. 춘생문이 어, 궁궐 내에 있는 작은 문인데, 이 춘생문으로 이, 이 이전에 어, 고종을 그 궁궐에서 이제 빠져나오게 해서 어, 이렇게 옮기려고 했던 그 사건이 있습니다. 그 사건이 바로 이제 춘생문 사건이라고 하는데, 요것도 여러분들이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이 춘생문 사건에는 이제 친러, 친미 이런 세력들이 여기에 가담을 했었고요. 물론 실패를 했습니다만 여기에 이제 플러스 이것까지 이제 정동구락부 해가지고 정동구락부, 이 구락부란 말이, 구락이란 말이 뭔 뜻이냐면 클럽이란 뜻이에요. 클럽. 클럽을 우리나라 사람들이 구락구락 이렇게 불렀던 것이죠. 여기에 이제 있었던 사람들이 바로 친러 친미 세력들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요 세력들에 의해서 춘생문 사건이 있었는데 실패로 끝났고요. 어, 나중에 이제 아관파천이 일어나게 됩니다. 자, 결과로 당연히 뭐 친미라든가 친러파 인물들이 내각을 구성했던 것은 당연한 거고요. 그 다음에 어, 갑오개혁, 을미개혁 이것이 중단되게 되는 것이고 다시 내각은 의정부로 환원이 되더라라는 얘기입니다. 이 중에서 제일 그 영향력이 강하게 됐던 나라는 러시아겠죠. 그래서 러시아의 영향력이 커지게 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친러파에 의해서 좌우가 된다라는 겁니다. 역시 이제 이로 인해서 음, 각종 이권들이 침탈당하게 되는데 이러다 보니까 어, 우리나라는 이제 정부가 없는 무정부 상태가 되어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게 안 된다 해가지고 독립협회가 나타나게 됩니다. 독립협회의 창간 과정은 어, 미국에서 이 서재필이라는 사람이 돌아와요. 미국 시민권자입니다. 이 사람은 이제 갑신정변의 주역이었는데 갑신정변 실패 끝나고 나서 이제 도망을 가고 미국에 가서 이제 어, 의과대학을 다니면서 어, 성공한 미국인이 된 거죠. 그래서 이 사람이 다시 돌아옵니다. 돌아와서 이 독립신문을 창간을 해요. 이것이 첫 번째예요. 독립신문. 독립신문을 창간하게 되고 창간하는 날이 바로 이제 신문의 날이 오늘날에. 그리고 독립협회를 창립하게 된다. 신문 먼저 하게 되고 그 다음에 협회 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독립문, 그 다음에 독립관 이런 것들을 음, 만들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독립협회의 주장은 크게 세 가지인데 자주, 자주국권, 자유민권, 자강개혁 크게 세 가지입니다. 그냥 이해만 하시면 돼요. 뭐 우리가 이제 자주, 자주적으로 해야 된다. 그 다음에 중요, 주목해야 되는 것이 바로 자유민권이에요. 어, 정부가 자체적으로 어떤 서양의 민주주의를 받아들이려고 했던 것이 아니라 우리 이 독립협회에서 서양의 민주주의 제도인, 즉 국민주권이죠. 그것을 주장을 했던 것이 바로 자유민권이다라는 겁니다. 독립협회에서 만든 어, 독립신문의 모습인데 이 독립신문은 어떤 의의를 가지고 있습니까? 최초의 한글신문이다라는 의의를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어, 영문판이 따로 있긴 합니다만 최초의 한글신문이다라는 의의. 자, 독립협회 창립. 창립 배경에는 바로 열강의 이권 침탈, 아관파천 이것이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갑신정변의 주역이었던 서재필이 귀국해서 독립신문을 먼저 만들고 그 다음에 독립협회를 창립하는데 영은문을 허물고 독립문을 건설했습니다.
아까 제가 우리가 강의 처음에 도입부에 나왔던 것이 독립문이죠. 영은문은 중국 사신이 돌아, 들어올 때에 중국 사신, 즉 황제의 은혜를 환영한다라는 의미로 만든 문이에요. 이것을 허물고 독립문을 건립했고요. 그 다음에 이 중국 사신이 머무는 숙소죠. 모화관, 모화관을 독립관으로 개수했다라는 겁니다. 자, 설립 초기에는 이 개화파 지식인 중심이었는데 나중에 민중이 참여하는 국민적인 단체로 발전하게 됐다. 이것이 상당히 중요한 의미입니다. 상당히 중요해요. 자, 활동 목표 보겠습니다. 자주국권, 러시아의 내선 간섭 하지 말아라. 이권 요구 비판했고요. 자, 그 다음에 상소문 올리게 되고 만민공동회라는 토론회를 개최를 하게 됩니다. 굉장히 중요하죠. 자, 이런 활동으로 인해서 러시아 군사교관이나 재정 고문이 철수를 하게 돼요. 어마어마한 거죠. 아주 큰 일을 한 겁니다. 그 다음에 부산에 영도가 있어요. 이걸 예전에 전령도라고 그랬는데 이거를 러시아 애들이 빌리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중국의 뭐 홍콩이나 마카오처럼. 근데 이것도 만민공동회에서 드세게 이제 하다 보니까 결국에 이것도 못하게 됐던 것이고, 그 다음에 러시아가 어, 우리나라 경제를 침략하기 위해서 이 한러은행을 만들고자 했는데 이것도 폐지를 시켰던 것이죠. 어마어마한 일이죠. 자, 자유민권과 관련된 거 보겠습니다. 신체의 자유, 재산권 보호에, 그 다음에 언론 출판 집회 결사의 자유 등을 요구하면서 국민 참정권, 국민이 정치에 참여하는 것을 요구를 하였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의회 설치를 하자라는 겁니다. 의회 설치. 의회 설치. 또 어, 관민공동회, 만민공동회 끄트머리에 관민공동회라는 것이 생기게 되는데, 여기에서 정부의 어, 고종 황제에게 헌의 육 조 여섯 가지 건의문을 채택해서 올리게 됩니다. 그러면서 여기에서 이제 의회를 설립하자. 의회 설립하자. 그 의회의 이름이 바로 중추원이었어요. 중추원. 그래서 고종이 이것을 어떻게 합니까? 음, 좀 긍정적으로 받아들였어요. 아, 그렇게 할까? 이게 긍정적으로 받아들였어요. 그러나 정부가 황국협회라는 단체를 이용을 해서 결국에 독립협회를 해산시킵니다. 황국협회는 어용단체죠. 보부상들의 조직입니다. 그래서 이 보부상들의 조직인 황국협회를 난입을 시켜서 굉장히 좀 폭력적인 그런 분위기를 만들어요. 그러면서 이제 해산을 시켰고요. 자, 독립협회의 의의와 한계를 보게 되면은 뭐 주권수호와 자유민권 신장에 기여를 했다. 어, 민중에 기초한 근대 운동 전개였다. 그 다음에 나중에 애국계몽 운동의 바탕이 되었다. 한계는 러시아만 배척하고 그 외 열강의 우호적이었다. 미성숙한 시민의식이다. 지도부의 능력 부족이다. 라고 이렇게 돼 있는데 한계는 여러분들이 어, 마음에 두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 이런 한계는 저는 인정할 수 없어요. 자, 여기에서 이상재 선생님인데 만민공동회, 이 만민공동회 토론회는 종로에서만 했습니다. 이 독립협회의 자격은 어, 성별, 신분고와 이런 것들 없어요. 누구나 가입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전국 각지의 독립협회 지회가 설립이 되는데 토론회는 종로에서만 했다라는 겁니다.
하, 여러분, 우리가 이 나라의 주인입니다. 그 어떤 차별도 없어야 하고 우리의 권리를 행사해야 됩니다. 라고 주장을 하게 됩니다. 만민공동회에서. 자, 이 만민공동회에서 했던 내용들을 차근차근히 좀 알아보는 시간. 우선 민주주의는 서양에서 나왔죠. 계몽사상의 깃바, 어, 뒷받침을 하고 시민혁명을 통해서 민주주의가 시작을 했습니다. 여기에서 주장했던 것이 인권이 나오는데 민주주의의 천부인권이죠. 인간의 존엄한 권리는 하늘로부터 받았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민주주의의 원리, 십구 세기 후반에 당시 우리나라 독립협회가 설립했던 그 십구 세기 후반에 서양에서조차 이 민주주의를 제대로 하지 못했던 것이죠. 차별이 분명히 존재했습니다. 여자라든가 흑인들 이런 것들 참정권에서 제외를 시켜버렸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이 만민공동회에서는 민주주의 실천을 강조하면서 스스로 정부를 움직인 어마어마한 민중집회인 만민공동회 만들었다라는 거죠. 예, 일 차 만민공동회에서 러시아 전령도 요구를 철회시켜버렸어요. 이 차 만민공동회에서는 김홍륙이라는 사람이 고종을 독살하기 위해서 독차 사건 있었는데, 커피 이 사건이 있었는데 어, 이것이 나중에 발각이 되죠. 그래서 김홍륙을 그냥 뭐 왕을 죽이려고 했으니까 당연히 죽여야 되겠죠. 그런데 만민공동회가 있었습니다. 여기에서 요구했던 것이 바로 뭐냐면 민주주의답게 재판을 제대로 하자라고 주장을 했던 거예요. 이 사람을 뭐 무죄방면해라 이라는 것이 아니라 죄인이지만 나쁜 짓을 했지만 정당하게 재판을 받도록 하자라고 주장했던 거죠. 제삼 차 만민공동회에서는 의회를 설립을 주장을 합니다. 자, 요때 제삼 차 만민공동회를 관민공동회라고 불러요. 헌의 육 조, 헌의 육 조, 헌의 육 조. 자, 그런데 말이죠. 박정양을 대통령으로 하고 윤초를 부통령으로 하는 이런 이 루머가 떠돌게 되는데 이게 가짜뉴스였어요. 가짜뉴스. 요즘에도 판치는 이 가짜뉴스가 이 당시에 있었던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고종이 화가 난 겁니다. 나를 무시하고 대통령, 어? 이렇게? 그래서 잡아들여요. 자, 사 차 만민공동회에서는 체포된 이런 인사들을 석방해달라라고 요구를 하게 됐던 것이죠. 자, 이것이 우리나라 역사에서 정말 자랑스러워야 해야 할 역사, 이 만민공동회다라는 겁니다. 그 어떤 힘도 없고 공권력도 없음에도 불구하고 이 민중의 어떤 집회의 그 파워가 결국에 열강들의 그 이권 침탈을 못하게 만들고 또 정부를 움직인 그런 일이다라는 거죠. 자, 여기에서 이 박성춘이라는 사람이 만민공동회의 연사로 나옵니다.
보통 망명운동의 영사로 나온 사람은 어, 개화파 지식인들이라든가 아니면은 또 정부의 관료들, 이런 좀 어느 정도 신분이 있는 사람들이, 지도층 인사들이 나왔는데 박성춘이라는 사람이 나왔는데 이 사람은 신분이 뭐냐면 백정이에요. 뭐라고 얘기를 했느냐? 나는 대한의 가장 천한 사람이고 무지 몰각합니다. 그러나 충군 애국의 뜻은 대강 알고 있습니다. 이에 이국 편민의 길인 즉, 네, 백성을 위하고 그 다음에 어, 나라를 이롭게 하는 길인 즉 관민이 합심한 연우에야 가하다고 생각합니다. 저 차일에 비유하건대 한 개의 장대로 바친 즉 역부족이나 많은 장대를 합한 즉 그 힘이 공고합니다. 원컨대 관민이 합심하여 우리 황제의 성덕에 보답하고 국운이 만만세에 이어지게 합시다. 아, 백정도 연설에 나섰습니다. 자, 헌의 육 조 한번 볼게요. 외국인에게 의지하지 말고 관민이 합심하여 황제권을 공고히 하자. 외국과의 이권에 관한 계약과 조약은 해당 부처의 대신과 중추원 의장이 함께 마련한다. 자, 헌의 육 조에서 이 내용들이 바로 뭐예요? 우리나라를 뭘로 가자? 입헌군주제로 가자라는 것을 주장하게 되는 거죠. 입헌군주제. 재정은 탁지부에서 전담하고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어, 뭐 갑신정변의 내용, 그 다음에 갑오개혁의 내용이 여기 그대로 담겨져 있죠. 중대한 범죄는 공개재판하고 여기 재판, 공개재판한다. 네. 피고의 인권을 존중한다. 책임관은 정부의 뜻을 물어 과반수가 동의하면 임명한다. 중추원 관제 개편안입니다. 중추원, 중추원이 오늘날의 의회죠. 중추원은 다음의 사항을 심사 논의하여 정하는 곳으로 할 것. 법률과 칙령의 제정, 폐지, 개정에 관한 사항. 즉 국회에서 법률을 만들고 폐지하는 것들. 이 중추원이란 의회를 만들었습니다. 자, 중추원에 있는 의원들의 반수는 정부에서 추천하고 반수는 인민협회 중에서 이십칠 세 이상의 사람이 정치법률 학식에 통달한 자로 투표로 선출한다. 아, 이게 어마어마한 거예요. 민주주의에 투표를 하겠다라는 거죠. 그리고 고종의 입장을 어느 정도 생각을 했기 때문에 반수는 정부에서 하겠다. 나머지는 투표로 민주적 절차에 따라서 투표로 하겠다. 아, 이 당시에 이런 어떤 민주적인 그런 개혁을 할 수 있었다는 것이 정말 어마어마한 겁니다. 이것이 바로 헌의 육 조와 그 다음에 중추원 관제 개편안이었다. 자, 그런데 대한제국이 성립을 합니다. 이 고종이 어떻게 했습니까? 독립협회를 해산시켰죠. 그리고 나서 고종이 황궁을 합니다. 자, 황궁을 하고 황제가 되면서 국호를 대한제국으로 고쳐요. 조선에서 대한제국으로. 그래서 우리가 구한말 구한말 할 때에 대한제국부터 천구백십 년, 그 구십칠 년부터 어, 언제까지? 음, 천구백십 년까지. 그래서 구한말 구한말 그렇게 부르는 겁니다. 연호를 광무로 했습니다. 자, 이때에 대한제국이 어디로 황궁을 했느냐? 고종이 경운궁으로 황궁을 했다라는 거죠. 경운궁. 경운궁이 어디냐면 덕수궁이에요. 덕수궁.
이 덕수궁, 왜 여기 덕수궁으로 환궁을 했느냐? 담장 하나로 러시아 공사관이 위치해 있습니다. 또 일본 애들이 위협을 가하면 냅다 도망가겠다라는 그런 어떤 좀 모양새가 좀 있는 거죠. 자, 대한제국 광무개혁, 광무개혁했습니다. 구번 신참을 내세워서 점진적 개혁을 하겠다. 구번 신참, 옛 것을 근본으로 하고 새로운 것을 참조한다라는 얘기죠. 어찌됐건 광무개혁을 했습니다만 이 개혁은 우리 정부 스스로가 어, 의지를 가지고 했던 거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 강해지는 내용이 있어요. 그래서 이 군대, 경제, 산업, 그 다음에 교육 이쪽으로 우리를 엄청나게 강력하게 만들려고 했던 의지가 반영된 것이 바로 광무개혁이다. 자, 정치적으로는 대한국 국제를 발표합니다. 이것은 어, 세계 여러 나라들에게 대한제국은 이러한 나라입니다라는 것을 알려주는 거예요. 천팔백구십구 년도에. 자, 군사적으로는 원수부를 설치하게 되면서 여기에 우두머리가 누구냐면 바로 고종 황제가 되는 거죠. 시위대, 황제호위부대, 그 다음에 친위대, 그 다음에 진위대 이렇게 되는데 우리가 어, 친위대, 진위대는 앞에서 있었었죠. 근데 시위대가 또 생겨나게 되면서 이 진위대라든가 지, 친위대라든가 진위대가 좀 더 군사가 많아지게 되는 겁니다. 예. 자, 그 다음에 경제로는 양전사업, 우리나라 사업을 발전시키는 거죠. 양전사업. 양전사업 뭐라고 그랬어요? 토지 측량하는 거죠. 그 다음에 지게 발급합니다. 자, 이 지게 발급이 바로, 바로 뭐죠? 토지 문서예요. 근대적 토지 문서. 자, 그 다음에 근대적 회사. 당연히 산업 발전하기 위해서 화폐제도 개혁하고요. 중앙은행 창립 추진을 하였다라는 겁니다. 자, 사회적으로는 근대시설이 도입하게 되는데 근대시설, 광무개혁을 하게 되면서 전화, 우편, 전보망, 전차, 철도 이게 전부 다 광무개혁 때 나왔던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교육의 근대화 역시 이제 인재를 양성하기 위해서 어떤 인재? 우리나라 산업을 부흥시키는 그런 인재 양성하기 위해서 실업학교 만들었고요. 기술교육기관, 그 다음에 각종 유학생들을 파견했다. 즉 교육 입국 조서 당시에는 소학교라든가 사범학교, 외국어학교였고요. 광무개혁 당시에는 산업을 발전시키기 위해서 실업학교를 많이 만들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나 한계가 있어요. 왜냐하면 좀 거꾸로 가는 개혁이었죠. 황제권 강화에 치중을 해버렸다. 또 그 다음에 열강이 간섭을 했겠죠. 부정부패 이런 것으로 인해서 광무개혁은 큰 성과를 거두지 못합니다. 자, 요것이 어, 고종이 그 황제로 등극한 대한제국을 선포하면서 황제로 등극한 곳이에요. 이것이 바로 환구단입니다. 환구단. 이 환구단은요, 하늘에 제사 지내는 곳인데 하늘에 제사 지낼 수 있는 그 권한은 누구만 가지고 있으면 황제만 가지고 있습니다.
이 환구단이 있었다가 없었다가 뭐 옛날에 삼국시대 때 고구려에서도 있었고, 그 다음에 어 고려시대 때도 잠깐 있었다가 없어지고, 그 다음에 고려시대 성종 때, 그 다음에 조선시대 때 세조 때도 잠깐 있었다가 없어졌어요. 그만큼 중국의 눈치를 볼 수밖에 없는 것이 바로 이 환구단이죠. 그런데 이제 중국은 없어졌으니까, 없어진 것이 아니라 조선에서 이제 꺼졌으니까, 그래서 환구단을 딱 만들어 놓고 여기에서 황제 즉위를 하였다라는 거였습니다. 자, 대한국 국제 한번 보겠습니다. 제일 조 대한국은 세계 만국의 공인되온 바 자주 독립하온 제국이다. 이게 이제 세계 각국에 알리는 거예요. 대한제국의 정치는 이전으로 보면 오백 년 전래하시고 이후로 보면 만세에 걸쳐 불변하실 것. 전제 정치다. 전제 정치라고 나와 있죠. 자, 그 다음에 제삼 조는 군권을 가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제사 조 대한민국 신민, 그 국민을 얘기합니다. 자, 이 신민은 군권을 침손할 행위가 있으면 그 이미 행한 것과 아직 행하지 않는 것을 물론이고 신민의 도리를 잃은 자로 인정할 것이다. 제오 조 대한국 황제는 육해군을 통솔한다. 계엄, 해엄 다 할 수 있다. 제육 조 대한국 황제가 법률을 만든다. 제 입헌군주제의 꿈은 깨져버린 거예요. 깨져버린 겁니다. 네. 자, 그래서 뭐 대사, 뭐 특사, 가명, 복권 지 마음대로 다 할 수 있다. 그래서 입법, 사법, 행정 다 가지고 있는 겁니다. 제칠 조 행정 각 부부의 관제와 봉급을 제정하고 개정할 수 있다. 네. 그 다음에 제팔 조. 제팔 조 보게 되면 자기 훈장 이런 것들 자기 마음대로 줄 수가 있다. 제구 조. 어, 제구 조는 다른 나라 국가들에게 사신을 파송, 외교관을 보낼 수 있다라는 얘기죠. 그리고 선전, 전쟁 선포하고 강화 재반조약을 체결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대한제국에서 발표했던 대한국 국제까지 알아봤고요. 음, 이렇게 자주적인 어떤 움직임을 보였습니다만 It's too late, 때는 늦었다라는 거, 이거 여러분들이 기억해 두시면서 어, 다음 시간에 어, 일본의 본격적인 우리나라 침략 과정, 그 과정에 대해서 우리가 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고맙습니다.